어, 왜 그 나치가 생겼느냐? 예? 히틀러가 단 한 표 차이로 총통이 됐습니다.
카하.
그 한 표 차이가 유태인 학살을 비롯한 전 세계 저, 전쟁을 일으, 이 차 세계 전쟁을 일으킨 겁니다.
이야. 한 표 차이였었구나.
음. 그래서 영국 보수주의의 원조라고 어, 평가받는 정치가인 음. 에드먼드 버크가 음. 선한 사람들이 비켜서 있으면, 방관하고 있으면 음. 악의 승리하게 돼 있다.
음.
예. 악의 승리를 위한 필수 조건이 바로 음. 선한 다수의 국민들이 방관하거나 비켜서 있을 때라고 얘기했습니다. 어, 앞에서 많은 말씀하셨는데 정말 팔 일오 집회에 정말 많은 분들이 꼭 나오셔야 됩니다. 음. 여러분, 애국운동 하지 않으면서 크리스찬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정말 우리 크리스찬들이, 한국 교회가 목사님들부터 장로, 모든 직분자들 뿐만 아니라 전부 손에 손잡고 광화문으로 오시기 바랍니다.
자, 네.
여, 한 가지만 더 <laughs> 말씀드리면은, 어, 지금 그 우리가 어, 사랑제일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팔월 말까지는 우리 소유권을, 사기당한 소유권을 갖고 오기 위해서 공탁금을 어, 마련해야 됩니다.
네.
아, 여기에 이미 많은 분들이 동참하고 계신데, 여기는 뭐 직분 관계없이 아, 믿는 분이든 안 믿는 분이든, 특히 이번 팔 일오 집회 때에 아, 이미 아, 우리 자유마을 대표님들을 포함한 우리가 일 차로 다 하고 팔 일오 집회 때 옆에 계신 분들한테 구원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일에 전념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제가 옆에서 보니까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. 전광훈 목사님이 돈이 많다고. 근데 제가 와서 보니까 빛의 사자요. 빛 가운데 살더라고. 빛 가운데. 뭐 땅이 뭐, 뭐 여기저기 다 건물 산 것도 다 빚이고. 그리고 뭐 솔직한 얘기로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살았다기보다 나라 위해서 힘쓰고 애썼는데 막상 교회가 어려운 일을 당하고 보니까 나라를 위해서 하다 보니까 교회가 지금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한 것 같아요.
네.
저도 나라를 위해서 한다고 이 연구진을 데리고서 이거 피피티도 만들고 같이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이 경비가 장난이 아니게 들더라고. <laughs> 그런데 이 전 목사님은 전체적인 걸 다 전국적인 걸 총괄하다 보니까 이게 어려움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전 목사님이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좀 정말 목사가 도와달라는 말 하는 게 참 힘들거든요.
힘들어.
예, 그런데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들께서 이 사랑제일교회를 좀 후원해 주시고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그 지난번처럼 백만 원씩 해가지고 우리가 팔천 명만 해도 이건 해결할 수 있다고 저는 보는데 우리 조금 더 힘을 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자.
그리고